반갑습니다. 똥개입니다. 제가 오늘 지심도에 뱅에를 치러 한번 나와봤습니다. 뱅에를 치러 나왔는데 지금 아직 해가 안 떠가지고 잘 안 보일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안 보여. 그지? 이렇게 안 보이고, 이렇게 하면 안 보이고, 이렇게 안 보이고. <laughs> 자, 일단은 저기 해창 시간에 빨리 좀 노려봐야 되는데 카메라를 이제 켜고 낚시를 하면은 안 보여서 일단 빨리 밑밥부터 말고 이제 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설명은 나중에 드리고 빨리 밑밥부터 말아 보겠습니다. 보자 보자. 이 세팅은 다 해놨고 다 이 뭐 빵가루 뭐 종류별로 다 있죠. 그냥 막 다 말아 볼 겁니다. 뭐 뱅에 좋아한다는 빵가루 다 들고 왔습니다. 이 친구도 뭐 변하네 색깔이. 원래 저는 손으로 뭘 말고 하는 거를 잘 안 좋아하는데 바쁘니까. 뭐 먹고 싶다 이거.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와, 이 물 조절 거의 완벽한데. 뱅에를 칠 건데 여기 지심도 되게 좋은 자리예요. 좋은 자리인데 날이 밝으면은 포인트 설명도 해드리고. 야, 이거 뭐 손에 아무것도 안 묻노 이거. 옷 좋네. 옷 깔끔하다 이거. 좋아 좋아. 되게 좋은데? 일단은 미끼로 쓸. 아니, 오늘 새벽에 거제로 오는데 낚시방 문 연 데가 하나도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홍게비를 못 샀어요. 오늘 뭐 미끼는 크릴하고 빵가루밖에 없습니다. 그렇지. 나와봐라. 담그고 담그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습니다. 물 머금을 때까지. 자, 아, 이건 손 다 문다. 이건 이대로 놔두고 미끼로 쓰겠습니다. 아, 이거 장타치라 그랬는데 여기서는. 오, 잘 날아간다, 잘 날아간다. 지금 형들은 보이지 않겠지만은 엄청 잘 날아갑니다. 이 채비도 미리 다 해둔 상태입니다. 현재 지금 조금 안 보일까봐 해창 시간에 좀 해보기 위해서 전자찌를 달았고요. 제로찌로 해서 목줄 수심 4m 주고 전유동으로 해볼 겁니다. 아, 내 빵가루 미끼 진짜 안 좋아하는데 천천히 흘려보겠습니다. 야, 이 지금 빵가루는 아니다. 지금 클로 바꿔야 되겠다. 형들, 해가 떴어요. 해가 떠가지고 많이 밝아졌죠. 지금 해장 시간인데 이 황금 같은 시간을 제가 지금 낚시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건지 다 미끼만 따이고 잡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전유동을 하고 있는데 낚시를 다시 해보겠습니다.
아이. 자, 형들 피딩 타임 시원하게 조지고 4시 반부터 6시까지 요만한 용치 몇 마리 잡고 조졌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늘 무조건 잡는다고 생각하고 왔는데, 야, 이거 될라나 모르겠다. 여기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지심도에서는 특급자리인데, 자, 특급자리만 가면은 이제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오늘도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. 특급자리라는데. 응? 앞에 자리돔이 버글버글합니다. 이 밑에 뱅에가 있어야 될 낀데, 저도 막 잡는 유튜버 하고 싶습니다. 잡는 유튜버 막 걸어가지고 고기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이 뭐 고기가 안 무노. 밑밥 치는 게 뭐 분명히 뭐 품질의 기술이 중요하지만은 밑밥을 쳤을 때 위에 이제 잡어들이 모여 있으면은 밑에 있는 그 큰 고기들이, 대상어종들이 그걸 보고 이제 잡어들이 몰려 있으니 그걸 보고 또 반응을 해서 몰려들기도 한답니다. 정확한 뭐 밑밥 품질도 당연히 중요하지만은 안 치는 것보다는 치는 게 낫다고 저는 배웠습니다. 이 확실합니다, 이거는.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자리돔한테 밥을 주겠습니다. 뭐 자리돔한테 밥 주다 보면은 뭐 밑에 애들이 물겠지. 자, 형들 찌를 잘 봐줘요. 찌가 쏙 들어갈 거야. 내가 파악을 했거든. 쭉 빠는 거 없나? 여기에 이 지심도 이 자리에 뭐 감시도 있고 뱅에도 있고 참돔도 있고 뭐 다 있다는데, 아, 벤치도 있답니다. 그냥 4대 돔이 지금 여기 다 있답니다. 다 있는데 미끼를 준비한 게 크릴하고 빵가루밖에 없네. 오는데 문을 다 닫아 가지고. 아이, 형들 진짜 지심도 여기 특급자리라고 던지면 문다 그랬거든요. 아, 저 지금 던지면 문다는 놈 정말 지금 낚시하고 있는 거 보입니까? 전마 말을 믿은 게 아니었다. 믿은 게 아니었어. 아, 씨. 새벽 3시에 들어와 가지고 지금 시간이 8시입니다. 마흔여 가면은 뭐 바보도 잡는다면서요. 바보도 아니고 진짜.
지금 타이밍이다.
어?
아, 지금 타이밍이야. 진짜 타이밍. 지금 해먹게 낚시 안 된다.
아, 조용해라. 아프다. 밖에 상황은 날씨가 더워 죽겠답니다. 근데 요는 해무가 끼가지고 찬바람이 불어. 냉장고야, 냉장고. 저기 맑은 하늘 보이시죠? 지금 여기는 이런 상황입니다. 낚시는 계속 했는데 진짜 복어 한 마리 안 올랍니다. 복어 한 마리. 특급 포인트를 해가지고 선장님한테 부탁 부탁 해가지고 왔는데, 와, 쪽팔리가 이제 오도 못한다 이제. 낚시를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. 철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뭐 잡으라도 한 마리 잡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? 뱅에도 없고 진짜 돌아가시겠어.
어? 왔어, 왔어. 어, 벵에다. <laughs> 야, 벵에 왔다, 벵에. 자, 손바닥만한 벵에 하나 올라왔습니다. 느낌이 있습니다. 이제 올라올 것 같다. 이제 뭐 버저비터인가? 왔다! <laughs> 왔다! 어, 꾹꾹한데! 꾹꾹한데! <laughs> 형들, 난 벵에 잡았어! 벵에! 이야, 벵에 처음 잡아본다. 형들, 벵에, 벵에, 벵에. 일단 기념이니까 살려주더라도 좀 담아 놓겠습니다. 몇 마리 잡나 보게. 형들, 왔다 왔다. 드디어 벵에를 타자갈 때가 왔다. 벵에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! 예! 와! 오! 찬다, 찬대! 와이 딸려오노? 좀 더 차라. 오! 어! 흰곰을 올라올 줄 알았더만은 터졌다. 와, 뜰채 필걸. 피고 기분 좋아지는데. <laughs> 예. 작다, 작다. 잘하죠? 지세포 마흔여에서 벵에돔 낚시를 해봤는데, 야, 이제 제 미천한 실력으로도 걸었어요. 여기 진짜 특급포인트 맞긴 맞나봐.
아, 내가 던지면 문제 했지.
자, 철수 준비해가지고 육지 가서 뵙겠습니다. 나중에 봐요.